여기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가 있습니다. 구십 평생 동안 무려 오만 번의 기도 응답을 받은 기도의 사람 조지 뮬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의 기도의 힘을 알게 합니다. 천팔백오 년 독일에서 태어나 평생을 선교와 고아 사역에 바쳐온 조지 뮬러는 우리에게 기도의 아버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술과 도벽으로 몹시 방탕한 십 대를 보낸 그가 회심하게 된 것은 무릎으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을 통해서입니다. 어느 토요일 저녁, 친구 베타와 함께 와그너 집에서 열린 기도 모임을 찾아간 조지는 진정으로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제까지 기도라는 걸 해본 적이 없는 조지 뮬러는 적잖은 충격과 감명을 받았고 집으로 돌아온 다음 난생 처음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전 이렇게 처음으로 당신을 향해 소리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그 어느 것과도 비길 수 없이 높으신 하나님, 전 지금까지 당신을 바로 알지 못하고 바로 섬기지도 못하면서 그저 제 생각대로만 살아왔습니다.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절대로 당신에게 형식적인 예배 드리지 않고 참되게 경배하면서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소서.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하오니 이 간구를 들어주소서. 무릎을 꿇고 손을 번쩍 들어 간절한 기도를 올린 조지에게 더 이상 하나님은 머릿속 생각으로만 존재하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조지 뮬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섬기는 삶을 결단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조지는 독일의 할레 신학대학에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어느덧 졸업을 앞둔 조지는 이후 평생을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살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조지의 아버지는 허락치 않았고 결국 마지막 학기를 아버지의 도움 없이 마쳐야 했습니다. 당장 필요한 돈마저 없어 답답하고 혼란스러웠던 조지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이 기도는 조지가 자신의 구체적인 필요를 하나님께 드린 첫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부친은 제가 선교사가 되는 것을 반대하면서 학비마저 주지 않으셨습니다. 제겐 지금 학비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생활비도 필요하고 방세도 필요하고 책살 비용도 필요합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소서. 하나님은 분명히 제게 필요한 것만큼은 주실 줄 믿습니다. 당신께서 뜻하시는 방법을 통해 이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저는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이튿날 평소 존경하던 교수님의 방문은 너무도 빠른 분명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온 몇 명의 교수들에게 독일어를 가르쳐주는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것이죠. 대가로 조지의 마지막 학기에 물질적인 필요가 채워진 것은 물론이었고요. 영국으로 건너간 조지 뮬러 선교사는 버려진 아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처음 몇 명의 고아를 돌보다가 애슐리 다운에다 세계에서 제일 가는 고아원을 세우게 되고 죽을 때까지 십오만 명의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해 주었습니다. 감옥을 드나들던 조지 뮬러가 선교사로 헌신하고 결국 고아의 아버지로 살게 된 것은 말씀 묵상과 기도의 능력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라는 시편 말씀의 근거에 눈앞에 보이는 아이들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갖게 된 조지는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쉼없는 기도로 평생을 고아들을 돌보는 일에 헌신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고아원 일을 시작하려면 우선 아무래도 천 파운드는 필요합니다. 고아들의 숫자는 먼저 이십에서 삼십 명 정도만 모아서 시작하고자 합니다. 그러려면 아이들이 거처할 커다란 집도 있어야 하겠고, 이들이 먹어야 할 양식과 입어야 할 옷과 덮어야 할 이부자리와 그 밖에 여러 가지 그릇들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들을 자식처럼 보살펴주고 공부를 가르칠 수 있는 보모도 몇 사람 있어야 하겠습니다. 전 현재 빈손밖에 가진 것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저의 뜻을 받아주신다면 반드시 필요한 것들을 다 채워주시리라 믿습니다. 모든 것을 당신의 손에 맡기오니 이루어 주옵소서. 조지는 순간적으로 하나님께 너무나 많은 것을 구하는 것이 두렵고 부끄러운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조지에게 말씀하십니다. 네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조지는 더 이상 고아 사역이 자신의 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확신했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 당신의 말씀이 조금도 빈틈이 없는 것을 믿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제가 고아원을 세우고 싶어하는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제 마음 가운데 불러 일으켜주신 소원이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원을 이루어야 할 장본인은 제가 아니라 하나님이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전 오직 당신의 종으로서만 일할 뿐이오니 필요한 것들을 주선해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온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이야말로 고아들의 아버지입니다. 고아원의 모든 필요를 채우는 것은 아버지의 일이었습니다. 조지가 할 수 있는 것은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조지 뮬러의 삶의 변화와 열매들은 말씀과 믿음의 기도의 선물이었습니다. 참으로 오랫동안 간구하면서 바라던 날이 드디어 찾아왔고 내 마음속으로 바라던 바가 허락됐다. 난 오늘 사백 명의 새로운 고아들을 수용할 새 고아원을 개원했다. 칠 년간 매일매일 기도를 드린 후에 얻은 이 건물이 내게는 얼마나 귀중한 것인가. 이 축복은 결코 우연히 찾아온 것이 아니고 절대적인 믿음을 가지고 오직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온 결과다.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사람만이 늦은 축복의 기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응답은 끊어져도 하나님의 응답은 계속된다는 사실을 보여준 조지 뮬러의 기도 응답은 오늘 끊임없이 기도하는 우리에게 소망입니다. 어느덧 네 개의 고아원에서 삼백 명의 고아들을 돌보게 됐을 때에도 조지 뮬러는 정부나 부유한 사람들에게 먼저 손 내밀지 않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신뢰하고 기도하며 아이들을 먹였습니다. 수용 규모보다 돌볼 아이들이 더 많아지면서 조지는 더욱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곳 윌슨가에서는 우리 고아원이 더 이상 버틸 수 없게 됐습니다. 그리고 남에게 피해를 끼치지 않으려면 이곳을 떠나야만 합니다. 그러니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나님, 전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손에 맡길 도리밖에 없습니다. 전 가능하다면 브리스톨 언덕 위에 칠 에이커 정도의 땅을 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만한 땅을 구했다고 해도 거기다가 삼백 명 아이들이 더 거처할 집을 짓자면 그만한 재원도 필요하고 건축할 사람도 필요합니다.
저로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라면 가능하다고 믿습니다. 그러니 어서 속히 들어주옵소서. 기도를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나면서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선뜻 일천 파운드라는 거액을 갖다 주고, 어떤 이는 설계를, 어떤 이는 유리를, 노동을 맡아주겠다고 했습니다. 찾던 곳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한 경작지 경매 소식을 접한 어느 날, 조지는 아침 일찍 땅 주인을 만났습니다. 당신이 조지 뮬러 목사입니까? 네, 땅을 경매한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당신은 정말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니, 왜요? 나는 어젯밤에 자다가 이런 말을 들었어요. 너는 애슐리 다운의 땅을 다른 사람에게 팔지 말고 조지 뮬러 목사에게 팔아라. 그리고 이어 그 음성은 값을 지나치게 부르지 말아라. 이득은 생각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조지 뮬러가 원한 넓은 땅을 아주 싼 값으로 구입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조지 뮬러는 어떤 일을 할 때 자신의 한계 따위는 상관치 않았고 단지 그 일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가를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다고 여겨지면 백 퍼센트 응답될 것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기도하고 거침없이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조지 뮬러의 절대적인 믿음의 기도에 세밀하게 응답하심으로 당신의 살아계심을 보이신 것입니다. 난 하나님께 무엇을 달라고 기도 내용을 꼭꼭 필기해 두었다. 그 기도가 어느 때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역시 꼭꼭 확인해 갔다. 하나님은 내가 드린 기도를 이루어 주시지 않은 것이 한 번도 없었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물론 더러 어떤 기도의 응답이 늦어진 적은 있었다. 그러나 한 번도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은 채 끝난 적은 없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 분인 것을 이보다 더 분명하게 증거하는 일이 어디 있겠는가? 조지 뮬러의 기도 수첩에는 응답이 이루어지기까지 일 년, 이 년, 삼 년, 십 년, 아니 그 이상으로 기도한 대상자의 명단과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위해서는 오십 년이 넘도록 계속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확신한 조지 뮬러는 세상을 떠나기 바로 직전까지 믿음의 기도를 멈추지 않았고, 그 결과 그가 죽은 다음 오십 년 동안 기도해오던 친구의 영혼이 구원을 얻게 됐습니다. 조지 뮬러의 믿음의 기도는 오만 번 이상의 응답이라는 놀라운 역사적인 기록을 남긴 것입니다.